물리 김현완입니다. 어, 우리 육십일 회 이십사 년도 기출문제 일 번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비등속 원운동을 출제를 했고요. 역시 이제 원운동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골로 출제가 자주 되는 영역이니까 잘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비등속 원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 웬만하면은 문제 구성을 이 비등속이 일어나게 만드는 게 높이 차이가 발생해서, 즉 중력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중력에 대해서 높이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비등속이 생기게 만들어요. 문제를 설정을 할 때. 물론 이제 그 힘이 꼭 중력이 아니라 뭐 자기력이나 전기력, 다른 힘을 이용을 해서도 문제를 설정할 수 있지만, 현재까지 우리 시험에서는 어, 웬만하면 중력에 대해서 요 높이 차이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비등속이 일어나게끔 문제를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이제 기계적으로 원운동인데 비등속이 출제가 됐다. 그러면 무조건 써먹어야 되는 거는 원운동이긴 하니까 구심력에 대한 부분, 즉 힘 표시해서 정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 거의 매번 들어가게 되는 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에요. 요 두 가지가 이제 메인 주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를 해주시고, 역시 이 문제도 이 두 가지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 조건을 보게 되면 특수한 조건이 하나가 있죠. 뭐가 있냐면 요 물체가 점 Q를 통과하는 순간에 면으로부터 떨어진다, 이탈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수직항력에 대한 학습이 되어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은 강의에서도 기본 강의 기타 문제풀이 할 때도 뭐 여러 번에 걸쳐서 강조했던 부분이었었고요. 즉 분리되는 순간 수직항력은 영이죠. 즉 수직항력이라는 건 물체가 면을 누르는 것에 대한 반작용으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죠? 어, 그럼 누르지 못한다라는 뜻이죠. 분리가 된다라는 뜻은 누르지 못했으니까 그 반작용인 수직항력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Q를 통과하는 순간의 R자 힘은 중력만 존재를 하죠. 자, 그리고 요 중력에 구심력 들어가야 되니까 원 중심 방향의 성분이 구심력 역할을 하게 된 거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이 사인 세타를 숫자로 표현을 해달라는 뜻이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요 구심력 역할을 하는 중력 성분을 엠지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음. 그러면은 현재 여기가 직각에 해당이 되고 쭉 연장해서 보게 되면 여기 직각이죠. 그러면 요 각도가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지금 세타니까, 그죠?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조금 그냥 선처럼 그려야겠다. 요 각도가 세타에 해당이 되죠. 이해되실까요? 그럼 이렇게 표시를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뭐 접선을 하나 그렸을 수도 있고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땐 다시 요 부분의 각도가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였으니까, 그러면 접선을 그렸기 때문에 여기가 구십 도 또 들어가야 되니까, 즉 요 각도가 세타가 되죠. 자, 이렇게 각도 찾는 거는 빈번하게 나오니까, 그리고 조금 반복해서 연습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시험 준비하시는 기간 동안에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거고요. 자, 그러면 뭐 그냥 제 강의 기준으로 설명드렸던 것처럼 할게요. 세타 옆쪽으로 분해를 했기 때문에 따라 사인이 붙어야 되겠죠. 구심력의 역할을 하는 거는 요거는 즉 구심력의 정의, 식적인 정의가 R분의 엠브이제곱이니까 R분의 엠브이제곱에 해당하는 역할을 하는 게 엠지 사인 세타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이 이에서 삼이가 되죠. 그러면 그 변화량은 이, 이만큼 일어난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원운동 얘기할 때 많이 말씀드렸던 거, 특히 엠브이제곱에 좀 꽂혀서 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운동에너지의 정의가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엠브이제곱이 요 구심력 표현 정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식을 정리하면 대입할 거리가 생겨버리죠. 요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 그럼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한번 표현을 해야 되겠네. 그럼 이때 제일 많이 쓰는 스타일이 증가한 에너지의 합과 감소한 에너지의 합은 같다. 요런 꼴을 가장 많이 쓰죠. 그죠? 그럼 증가한 에너지가 운동에너지. 이때 문제 표현되어 있는 기호로 표현하자면 이, 이만큼 증가했고요. 감소한 에너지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했죠. 그죠? 그럼 그때 이제 감소한 길이가 어, 얼만큼이 되냐면 요만큼이 감소를 했네요. 그죠? 그럼 엠지에이치의 꼴로 표현을 할 건데, 그죠? 아, 그리고 거의 백 퍼센트다. 원이 나오면 무조건 반지름을 써먹어야 된다. 그게 아니면 굳이 원을 출제를 할 이유가 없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R이라는 값 자체를 한 번 더 써먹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 최고점에서 요 바닥 지면 수평면까지의 높이가 있는데 얘가 R이죠. 반지름 R이라고 써 있으니까. 그죠? 근데 뭐가 또 보이냐면은 요 삼각형이 보이실 거예요. 요 삼각형. 그죠? 거기에서 어느 길이? 요 길이도 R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 세타의 또 옆쪽 성분이 요만큼의 길이가 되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R 사인 세타가 되죠. 따라서 요 낙하한 높이에 해당하는 길이값은 얼마가 되죠? R 마이너스 R 사인 세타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 이, 이라는 게 그럼 엠지 요 중력 방향에 대한 높이 차이, 즉 R 마이너스 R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연결할 건덕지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 어떻게 정리할지 잠깐 고민하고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보시다시피 사인 세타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그리고 구심력에 있는 이 엠브이 제곱이 결국에 운동에너지하고 동일한 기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표현할 수가 있을 거고, 현재 엠브이 제곱에서의 그 V는 Q에서 삼, 이의 운동에너지를 가질 때에 해당하는 값에 해당이 되죠. 그죠? 즉, 한 줄 써드리면 삼, 이에 해당하는 게 Q에서의 운동에너지. 지금 V라는 기호는 Q를 기준으로 한 거니까, 그죠? 어, 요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밑에다가 한 번만 더 써드리면 요 구심력 정리한 거 R분의 엠브이제곱은 엠지 사인 세타였어 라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정리한 거 요거 하나 있죠. 그걸 얘를 이용을 해서 엮어주면은 그냥 끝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엠브이 제곱이라는 것 자체가 육, 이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굳이 복잡하게 갈 필요 없이 얘를 통으로 대입을 합시다. 이렇게 대입을 해버리게 되면 엠지 다 지워지고 R 지워지고, 그죠? 그럼 사인 세타하고 숫자만 남네. 그러니까 항상 뭐 식을 다음 단계를 정리, 전개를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게 나한테 지금 필요한 건가, 이런 거를 평소에 고민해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너무 생각 없이 쭉 가다 보면 어, 방향이 틀릴 때도 있고, 그게 운이 좋아서 올바른 방향을 가지고 갔으면 빨리 풀리는 거고, 아니면 너무 오래 풀리기도 하고, 그죠? 음. 자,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육, 이를 대입을 해야 되니까 곱하기 삼을 한 것만큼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삼을 곱하기를 해서 넣게 되면, 저는 일단 다 써드리긴 할게요. 실전이었으면 좀 줄여가면서 써야 되겠죠. 엠지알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요게 분자로 들어갈 거고 R 있고요. 그리고 엠지 사인 세타와 같다. 그래서 많이 지워지네요. 엠지가 다 지워지고 R도 지워지고, 그죠? 음. 그럼 좌변에는 삼 마이너스 삼 사인 세타가 있는 거고요. 그죠? 그러면 우변에 있는 사인 세타를 넘겨오게 되면 사 사인 세타가 되고요. 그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게 삼이 돼버리기 때문에 사 사인 세타는 삼이다. 사인 세타는 사분의 삼이다. 해서 사 번을 고를 수가 있겠습니다.